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71년 신해생 돼지띠분들의 2022년 임인년 1년 12달 안에 하지 말아야 되는 금기사항 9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71년도에는 윤 5월달에 있어 1년 12달이 아닌 13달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하기 때문에 개인에 따라서 다소 변동이 될 수 있지만 본인이 해당되지 않는 부분이라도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2021년에도 금기사항에 대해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많은 분들께서 잘 몰라서 혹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서인지 하지 말아야 할 부분을 하신 분들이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 상담을 하셨습니다. 옛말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말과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라라는 말이 있듯이 오늘 말씀드리는 9가지 금기사항 역시도 이러한 의미로 생각하시면서 2022년에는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71년생 돼지띠분들의 운세 중 2022년에 하지 말아야 할 9가지 금기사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 이성간, 금전대여, 투자는 하지 말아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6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이익을 위한 투자 목적의 금전대여, 투자는 본인뿐만 아니라 금전 차용을 하시는 분 역시 두 분 모두가 실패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거절을 하시는 것이 현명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성간 금전대여도 향후에 금전대여로 인해 좋았던 관계가 회복되기 어려운 관계로 가거나 만나는 분이라면 이별을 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의 돈, 금전은 2022년에 가족이나 이성에게 독이 되는 금전일 수도 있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이나 이성을 위해서라도 2022년에는 가급적이면 금전거래는 안 하시는 것이 현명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외도, 부적절한 만남은 절대 하지 않으셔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8월, 11월생 분들입니다. 결혼을 하신 분들의 경우 외도는 말할 필요도 없지만 혹시라도 현재 외도를 하고 계신 분들은 2022년에는 외도 관계를 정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2022년에 외도를 하시거나 그 관계를 유지하신다면 이혼수, 망신수, 관재수뿐 아니라 금전손재수, 사고수까지 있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2년에는 홍염살, 화개살이 충만한 시기인 분들이기 때문에 이성 만남이나 주변에 이성에게 호감을 주고받거나 인기가 있는 시기이면서 전반적인 운세가 좋은 분들이지만 한편으로는 시험의 시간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만나는 사람과의 현실적인 결합은 미루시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6월, 12월생 분들입니다. 현실적인 결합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결혼, 재혼, 동거를 뜻하는 것인데요. 2021년에 만나는 분 또는 2022년에 만나실 분과 결혼, 재혼, 동거는 하지 않아야 되는 시기라고 보셔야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2년은 시기적으로 조상바람이 있는 시기입니다. 조상바람은 다시 말하면 조상원력, 조상님을 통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성불의 시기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이러한 시기에는 성불과 실패의 차이가 분명하게 나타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매사 모든 부분에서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각종 비방 예방법을 직접 하시는 행위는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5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원칙적으로 이러한 예방법이나 비방법은 시기를 떠나서 직접 하시는 행동은 아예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지만 특히 2022년에는 어떠한 예방, 비방법도 직접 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는 시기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고 만나보면 이러한 비방법들이 정작 본인에게는 해가 되고 원리에 맞지 않는 엉터리 방법을 쓰거나 심지어 잡기를 불러들일 수 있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비방, 예방법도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의 원력과 신과의 소통이 없는 일반인 분들이 직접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적절한 행동이 아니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터부정이 날 수 있는 행동을 삼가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8월생 분들입니다. 역설적으로 터부정이 나지 않게 하고 터부정을 없애고 터와 합의를 잘 받으시면 사업적으로 경제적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2022년에 터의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하시고 터와 관련된 부분에 신경을 쓰지 않으시다가 터부정이 생길 경우 좋은 운세의 흐름을 막거나 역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되던 사업이 갑자기 안 된다거나 집안에 우환이 생긴다거나 좋지 않은 일은 연속적으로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산이나 바다에 가서 비는 행위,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5월, 윤 5월, 9월생 분들입니다. 2022년에 노중에서의 빙의를 조심해야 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산이나 바다 또는 음산한 장소의 영산, 수위, 쉽게 말해서 잡기, 빙의를 조심해야 하는 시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입니다. 특히 건강상의 문제가 있고 음주를 즐겨 하시거나 체질적으로 심약한 분들의 경우 특히 조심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사람과의 시비, 다툼을 절대로 하지 않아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7월, 8월, 10월생 분들입니다. 2022년은 수옥살로 인해 관재수를 특히나 조심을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람과의 시비나 다툼으로 폭력, 폭행 관련 사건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얌전하고 화를 잘 내지 않는 분들이라도 2022년에는 자기도 모르게 과격한 행동이 나올 수도 있고 손에 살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타인을 심하게 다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2022년에는 시비, 다툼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 매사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이사, 이직 등 큰 변동을 하지 않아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10월생 분들입니다. 검은 호랑이 해인 2022년은 많은 변화와 변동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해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러한 시기에 빠르게 움직이는 변화, 변동에 발맞춰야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역으로 변화, 변동보다는 부동의 자세를 취해야 하는 분들이 이로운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후자에 속하기 때문에 2022년에는 이사, 이직과 같은 큰 변화, 변동은 오히려 독이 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셔야 되십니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2022년에는 창업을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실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편법, 불법적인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5월, 7월생 분들입니다. 사소하거나 작은 불법적인 일로도 2022년에는 관재가 크게 걸릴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2022년에는 절대로 불법적인 일은 하지 않아야 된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법적인 일의 경우 사실 불법이 아닌 경우가 많지만 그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불법으로 인정이 돼서 관재로 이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2022년에는 관재수와 금전손재수가 크게 들어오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개인의 욕심으로 또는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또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던 관행대로 편법, 불법적인 일을 계속 하신다면 그 결과가 매우 좋지 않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71년생 돼지띠 분들의 운세 중 2022년에는 하지 말아야 할 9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검은 호랑이 해인 2022년은 많은 변화, 변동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해인 만큼 71년생 분들께서도 그 변화, 변동에 잘 대처하셔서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뤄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